얘는 원이 보이는데 얘는 지금 표준형으로 일단 정리를 해보셔야 되겠죠. 그치? 원을 그릴 때는 얘들아 무조건 위치관계부터 파악하고 그리라 그랬어. 자, 그럼 얘는 자, 일단 표준형 만들면요. x- 루트 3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상수 얼마 돼야 돼? 요거 4 돼야 되겠다. 그치? 되죠? 보세요. 자, 지금 첫 번째 원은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1인 원이니까 요 정도 있어. 그치? 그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원은 중심이 루트 3,0이야. 그럼 루트 3이면은 요 정도 2 잡으면은 여기 어딘가에 루트 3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루트 3이 요런 데 있고, 자, 지금 반지름이 2인 원이니까 얘가 한 요 정도 그려지겠다. 그치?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그럼 이때 생기는 요 공통 부분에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야. 그치? 여기까지 돼? 응? 자, 그럼 이때 이 부분의 넓이를 지금 사실 직접 구할 방법은 없기 때문에 니네가 적절하게 잘 쪼개서 구해야 되는 상황이야. 그치? 여기까지는 되죠? 응? 그럼 이거를 어떻게 쪼개서 구해야 잘 구할 수 있느냐 이거잖아. 그지? 자, 그러면 여기서 결국은 중요한 거는 얘네들의 교점인데, 다시 얘기하면 이 공통 현의 방정식이 선생님이 그림을 대충 잘 그려놓으니까 뭔가 원점을 지나는 것 같잖아? 공통현을 한번 구해볼게. 응? 공통현은 어떻게 구하라 그랬어? 한 원에서 다른 원을 빼라 그랬잖아요. 그쵸? 근데 원점 안 지나겠다 이거. 아, 원점 지나나? 요거 1이니까 빼버리면은 얼마야? 다 없어지고 2루트 3x가 0이 되니까 공통현의 방정식이 그대로 x는 0이네요. 그쵸? 그럼 얘는 y축에서 지금 만나는 그림이 그려질 거라고 이렇게. 여기까지 돼? 응? 자, 그럼 이때 요 부분의 넓이는 바로 구해지죠? 얘는 뭐야? 원의 반원이지. 그치? 그럼 얘는 반원이니까 요 넓이를 우리가 S1이라고 하면 S1은 2분의 파인 게 보여. 여기까지 돼? 이것도 보이려면 얘들아 뭐 해야 돼? 그림이 잘 그려져야 되겠지? 상황 보면서. 두 번째는 요 활꼴의 넓이를 구해야 된단 말이야. 그럼 니네 활꼴의 넓이는 중학교 때 어떻게 구했어? 부채꼴에서 삼각형 뺐죠. 그치? 자, 그럼 얘는 요 부채꼴에서 요 삼각형의 넓이를 뺄 거야, 지금. 그치? 자, 그러면 보세요. 자, 지금 얘가 반지름이 2야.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아까 반지름 1이었어. 무슨 삼각형이야? 정삼각형이죠. 어? 얘가 지금 정삼각형이니까 여기가 지금 몇 도냐면 60도란 말이야. 그치? 자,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구하고 싶은 요 부채꼴의 활꼴의 넓이를 S2라고 하면요. 요 S2는 자, 부채꼴의 넓이에서 정삼각형 넓이 빼면 되잖아. 근데 이제 반지름의 길이가 2니까 자, 부채꼴의 넓이 어떻게 구해? 원의 넓이에서 360분의 중심각이잖아요. 그쵸? 그럼 360분의 중심각을 하면 6분의 1이지. 요게 이제 부채꼴의 넓이야. 근데 여기에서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삼각형의 넓이 4분의 루트 3의 한 변의 길이의 제곱. 요거 뺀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얘가 3분의 2파이 마이너스 루트 3이 돼서 요거 두 개 합이 답이겠죠. 그쵸? 되십니까? 예, 결국 얘도 그림 잘 그려서 중학교 도형으로 정리 잘 하면 돼. 6분의 3, 6분의 4, 6분의 7파이에서 얼마 뺀 거? 루트 3 뺀 거. 그치? 되십니까? 응? 이게 나중에 고3 가서 니네가 적분을 배우면 이걸 굳이 내가 정확하게 보지 않아도 적분으로 구할 수 있거든? 근데 지금은 1학년 수학에서 중학교 도형만으로 풀어야 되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이 기본 도형 형태로 만들어지고 특수각으로 나올 거라고. 이해되시겠죠? 그런 생각들을 항상 해야 돼. 여기까지 되셔? 자, 그 다음 14번 가볼게요.